할렐루야. 오늘 마가복음 강해 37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15장에 들어왔는데요. 이제 15장, 16장 이제 몇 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15장 1절에서 20절인데 따라합시다. 유대인의 왕 예수.
유대인의 왕 예수.
오늘 본문 말씀 보면 15장에 계속 5번이나 강조되는 게 있어요. 그것은 바로 뭐냐? 유대인의 왕이라는 말입니다. 오늘 2절 말씀에도 빌라도가 묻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할 때 네 말이 옳다. 또 9절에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무리에게 또 유대인의 왕이라 그러죠. 또 12절에 빌라도가 유대인의 왕이라 한 일을 내가 어떻게 하랴. 18절에 결국은 이제 십자가에 넘겨진 예수를 이제 로마 군병들이 경례하면서 조롱하는 거죠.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무릎 꿇고 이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보겠지만 26절에도 예수님 십자가에 달린 그 제패명이 뭐냐? 제목이 유대인의 왕이라 이렇게 썼습니다. 들어갑시다. 유대인의 왕.
유대인의 왕.
오늘 유대인의 왕을 본문에서 세 가지 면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우리 1절에서 5절에 빌라도 법정에 서신 왕, 유대인의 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이제 14장에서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죠. 그리고 가룟 유다의 거짓 입맞춤에 이제 로마 군병과 잡혀갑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산헤드린 공회에서 신성 모독죄, 종교적인 그 재판을 통해서 신성 모독죄로 이제 사형 언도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 14장 61절에 대제사장이 묻습니다. 공회에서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죠. 그럴 때 예수님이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냐? 내가 크니라. 예수님 대답하십니다. 내가 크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다. 그럴 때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고 무슨 더 증인을 요구하겠느냐 하면서 그 14장 64절에 따라합시다. 신성모독.
신성모독.
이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과 동등하다는 이야기거든요. 요한복음 10장 30절에. 그렇기 때문에 신성모독죄로 이제 결의를 한 거죠. 그러나 그 당시 로마가 유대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국법으로는 넘겨야 되는 것이죠. 종교재판으로는 죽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빌라도 법정에 세우는 겁니다. 로마 법정에. 그것이 오늘 이제 본문이에요. 새벽에 불법으로 공회를 열고 아마 긴밀하게 빌라도에게 뇌물을 줬던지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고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줍니다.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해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면서 또한 뭐예요? 유대인의 왕이시죠. 이런 마태복음 2장 2절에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헤롯궁에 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 거기 경배하러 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 이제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가 동방 박사들이 황금 유향 몰약으로 경배를 했는데 지금 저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죄인의 모습으로 드디어 빌라도 법정에, 로마 법정에 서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계속 고발을 합니다. 이 고발의 내용은 한마디로 우리에게는 가이사 왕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저자가 유대인을 다스리는 왕이라고 하니 이건 불법입니다 하면서 고발을 하는 것이죠. 3절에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자, 4절 읽어봅시다. 시작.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으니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예수님은 할 말만 하시고 저들에게 아무 대답하지 않고 침묵하십니다. 마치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처럼, 도살장에 끌려가도 침묵하는 양처럼 예수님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빌라도 법정에 섰다는 것은 바로 뭐냐? 바로 법 없는 자들, 즉 율법 없는 자들의 손에 넘겨져서 저들이 죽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장 23절 24절 읽어봅시다. 시작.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다. 여기 법이라는 것은 무슨 법이겠어요? 유대인의 법. 하나님이 주신 뭐요? 율법이죠. 그러니까 이방인들은 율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법 없는, 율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여 죽였다. 그러니까는 유대인의 법에도 율법에 의하여 신성모독죄로, 또 율법 없는 로마법에 의해서, 세상법에 의해서 국가 반란죄로 제목을 걸어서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으니까 죽인 거죠. 이것은 무슨 이야기인가 하니, 바로 유대인도 죄인이고 이방인도, 로마인은 이방인을 나타내니까 이방인도 죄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유대인을 위해서도, 유대인 죄를 위해서도, 또 이방인 죄를 위해서, 유대인도 죄인이고 이방인도 죄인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유대인들이 예수를 죽인 것은 유대인의 죄 때문에, 또 이방인들이 빌라도가 대표해서 사형에 넘긴 것은 바로 이방인의 죄. 그래서 모든 사람이 뭐예요? 죄인이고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죄를 짊어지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네. 그래서 14장에서 유대인의 죄, 또 15장에서 지금 이방인의 죄를 짊어지시고 정죄를 당하시고 예수님은 돌아가셨지만, 그러나 24절에 시작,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어 있을 수 없으리라. 죄값은 사망이에요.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죄인으로 말미암아 사망, 그냥 보통 이 죽는 게 육신의 죽음이 아니고 둘째 사망, 즉 영원한 불못에 영원히 고통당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서 죽었으니 그분이 살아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서 우리를 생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 23절에 따라합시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생이니라.
죄의 삯은 사망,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생이니라.
우리가 살아났다는 것은 사망의 고통에서 살아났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즉 둘째 사망 고통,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당해야 할 그 고통에서 우리를 풀어 살리셨어요. 예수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것처럼 우리도 사망에 매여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지옥의 권세에서 풀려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죠. 지혜죠. 빌라도 법정에 선 예수. 이게 이제 의미입니다. 법 없는 자들의 손에 남겨졌다는 거. 자, 두 번째, 오늘 6절에서 15절까지 따라합시다. 십자가에 넘겨진 왕.
십자가에 넘겨진 왕.
참 말이 안 되죠. 자, 6절에 시작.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제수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라. 이 무슨 이야기인가니? 유대인의 명절이 되면은 백성들의 요구하는 대로 제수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어요. 잘 보이려고 하는 거죠. 우리도 국가 기념일이 되면은 대통령이 특사를 할 때 감옥에서 나온 자들이 있잖아요. 사면당하는 자들. 비슷한 거죠. 7절에 민란을 시작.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중에 바라바라는 자가 있더라. 자, 국가 반란을 일으키고 또 그 반란 중에 민란 중에 살인하다가 살인자로서 체포된 이 바라바가 있어요. 이 사람은 이제 사형수죠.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데 8절에 보니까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다. 그래서 전례대로 한 사람을 살려라고. 그럴 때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그 빌라도가 일부 무리들은 이 대장들의 시기 음모에 의해서 이 아무 죄 없는 예수가 국가 반란죄로 잡혀왔으니까 일부 예수를 따르는 자들이 유대인 왕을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10절 봅시다. 시작. 이는 그가 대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알미로라. 빌라도는 죄가 없음을 알고 다른 복음서는 부인이 절대 예수를 죽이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지 예수를 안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 이야기죠. 자, 11절 말씀 시작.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해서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하라. 바라바를 놓아달라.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는 일을 내가 어떻게 하랴? 그럼 바라바를 놓아주면은 유대인 왕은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이 예수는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들이 다시 소리질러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따라합시다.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예수님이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 거예요. 자, 14절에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내가 보기에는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힐 만한 악한 일을 하지 않았는데 그럴 때 더 소리 막무가내로 소리를 지릅니다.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여러분, 며칠 전까지만 해도 호산나 호산나 유대인의 왕으로 오시는 이여 이렇게 했잖아요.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는 일들이 자들이 이렇게 돌변하는 거죠. 자, 15절에 시작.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결국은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됩니다. 빌라도는 또 그 총독으로서, 유대인의 총독으로서 또 인기를 얻어야 되기 때문에 저들의 요구에 응하고 마는 것이죠. 따라합시다. 바라바는 놓아주고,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바라바가 누구 때문에 살았어요? 예수 때문에 산 거죠. 사도행전 3장 13절에 보면 베드로의 설교에 이게 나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무슨 이야기냐? 빌라도가 예수를 놓아주려고 했지만은 저들이 거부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죽이는 일에 적극 저들이 살인자로 나선 것이죠. 14절에 시작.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자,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살인한 자를 대신해서 의로운 이가 죽은 거예요. 즉 살인죄를 저지른 죄인을 한 사람을 죄인 살인한 이 바라바를 놓아주기 위해서 의로운 이가 대신 십자가에 죽은 거예요. 그럼 살인한 자, 사망의 사형에 처할 이 사람을 의롭게 하기 위해서, 놓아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대신 저 죄를 짊어지고 쉬었다는 겁니다. 우리를 따라합시다. 의롭게 하기 위하여.
의롭게 하기 위하여.
여기에 뜻이 있는 겁니다. 우리를 의롭게 하기 위하여 의로우신 예수가 불의한 자를 대신해서 죽은 거죠. 그러나 15절 봅시다. 시작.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대신 죄값을 당하시고, 우리 대신 바라바의 죄값을 당하시고, 즉 죄인의 죄값을 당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죽으셔서 사흘 만에 살아나셔서 우리를 의롭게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로마서 4장 25절이에요. 따라합시다. 그는
그는
우리의 범죄함 때문에
우리의 범죄함 때문에 내어준 바가 되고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하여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내어준 바가 되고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하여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요. 생명의 주가, 의로우신 주가 나 때문에, 사망에 처할 나 때문에 예수님 죄값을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죄인에서 의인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여기 구원이 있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보십시오. 16절에서 20절. <clears throat> 희롱을 당하신 왕. 따라합시다. 희롱을 당하신 왕.
희롱을 당하신 왕.
드디어 빌라도 법정에서 십자가에 넘겨진, 이제 사형 언도를 받아 십자가를 지셔야만 되는 이 예수. 그 사이에 희롱을, 온갖 희롱을 다 당하십니다. 자, 16절에 시작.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이건 왕궁 안에 있는 뜰인데 여기 온 군대를 모았다는 것은 사가들에 의하면은 2,300명 정도 이 군대를 모았어요.
모으고,
예수를 죽이려고. 자, 그러니까 예수님 십자가 질 때 수많은 로마 군병들이 그걸 이제 한 것을 알 수가 있죠. 허위한 걸. 자, 17절 시작. 예수께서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격려하며 유대인 왕이여 평안할지. 왜 자색 옷을 입혔겠어요? 예수님의 옷을 다 벗겨버리고 자색 옷을 입혔다는 것은 뭐예요? 왕의 옷을 입혔다는 거예요. 채찍질하고 또 벗겼다가 또 왕의 옷을 입히고 조롱하는 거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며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갈대로 머리를 치며, 처음에 이제 갈대를 지팡이를 주는 거죠. 그게 왕의 지팡이라고 줘놓고 그걸 또 뺏어가지고 머리를 탁탁 치고 온갖 조롱과 멸시, 니까짓 게 무슨 유대인의 왕이냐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의 이분이 이래야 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짓밟힌 장미처럼 나에게 생명 주기 위해서, 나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온갖 수치와 고난과 멸시와 천대, 채찍질, 침뱉음 다 당하신 거예요. 이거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저 하늘에서 하나님이 내가 너를 죄를 사해노라 하고 그렇게 끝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철저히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또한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내가 대신 당해야 할 모든 수치와 고난과 멸시와 천대, 부끄러움 다 당하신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19절 시작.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여러분, 누가 여러분들에게 채찍질 했습니까? 오늘 여기 본 말씀 지나갔지만은 여기 16절 말씀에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혔다. 따라서 채찍질하고,
채찍질하고
그냥 넘겨준 게 아니에요. 채찍질하고.
여러분, Passion of Christ 그 영화 봤지만은 그 가죽 끈이에요. 거기에 쇠 조각을 타닥타닥타닥 붙이고 뼈 조각을 가닥바닥 붙여가지고 이렇게 한번 척 치면은 이게 안 떨어져요. 그냥 뭐 이런 가죽끈 혁대 가지고 탁탁 때린 게 아니란 말이죠. 납작한 가죽끈에 쇠를 박고 쇠 조각을 박고 빼쭉빼쭉한 쇠 조각을 박고 그걸 턱 치면 턱 하면 살점이 턱 턱 턱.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는데 그 예수님 척 따라합시다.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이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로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채찍에 맞음으로 채찍에 맞음으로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얻었느니라.
그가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채찍에 맞음으로 채찍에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얻었느니라.
이사야 53장 5절 아닙니까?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 친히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노라. 할렐루야.
아멘.
친히 몸으로 우리의 온갖 죄, 수치, 부끄러움, 조롱. 마귀가 얼마나 조롱합니까 우리를 죄 지었을 때. 그거 다 예수님이 나 대신 다 당한 거야. 자, 20절에 뭘 당한 후에? 희롱을 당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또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고 질질질질 끌고 가는 거예요. 희롱을 다했다. 온갖 희롱을 다한 거예요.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죄인 되었을 때 로마서 5장 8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는다. 이 사랑을 잊지 않게 되기를 주 여러분으로 축복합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은요, 예수 믿으면서 이런저런 모욕을 당하고 세상에서 주일을 하면서 이런저런 희롱을 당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눈 하나 까딱할 거 없어요. 주님이 내 대신 다 당하셨어요. 아멘이십니까?
아멘.
뭘 부끄럽다고, 뭘 수치스럽다고 그래요?
저걸 알면요, 오히려 고난이 기쁨이요 축복이요 상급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디모데 후서 1장 22절이에요. 고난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주님 부끄러워했나요? 히브리서 12장 2절에 예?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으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참으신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뭐요? 생각하라. 아멘이십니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바라보자. 위하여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 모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했어요. 옷을 벗기고 또 입혔다가 십자가에 못 박고는 다 옷을 완전히 빨가벗기고 로마 군병 넷이 조각을 다 나누고. 왜 그랬습니까? 그래도 이 부끄러움 때문에 내가 죄의 그 부끄러움 중에 제일 부끄러움은 죄의 부끄러움입니다. 그걸 예수님이 대신 당하신 거예요. 주님 앞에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 당한다 그러잖아요. 근데 예수님 대신 당해서 여러분들은 부끄러움 당할 필요가 없어요. 따라합시다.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기쁨을 위하여,
바로 여러분들의 구원의 기쁨을 위해서, 승리의 기쁨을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도 세상 살면서 이런저런 고난과 어려움과 부끄러움, 수치 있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세요. 피곤해하지 마세요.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해라. 누가 여러분들을 거역하고 반대하고 대적하고 침뱉고 그렇게까지는 않잖아요. 채찍질하고 하지 않잖아요. 벌거벗기지는 않잖아요. 근데 예수님 생각하며 참으세요. 할렐루야.
아멘.
뭐 인격이 뭐 어떻게 됐니 뭐니 다 쓰잘데없는 것들이에요. 쓰잘데없는 것들이에요. 이사야 50장 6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700년 전에, 지금 예수님 이로부터 700년 전에 이미 다 예언을 한 거예요.
예수님 고맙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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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저 수치와 부끄러움 당했기 때문에 내가 영광을 보는 거예요. 오늘 믿는 자의 영광, 천국의 영광에 들어가는 거지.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유대인의 왕 예수, 5번이나 유대인의 왕, 유대인의 왕, 유대인의 왕. 근데 저분이 빌라도 법정에 서셨어요. 모호한 자의 법정에 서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정죄를 당하신 거죠. 십자가에 넘겨져서 의로운 자가 살인한 자를 대신해서 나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길 뿐만 아니라 나를 의롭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예수님은 희롱을 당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희롱당할 거 없어요. 희롱당해도 여러분 걱정할 거 없어요. 오히려 상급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앞에서 자존심 내세우지 마시고 희롱당해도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고 하나님 보좌 웃던 것처럼 여러분도 그 전혀 개의치 하지 마세요. 어떤 고난도 어떤 수치도 어떤 부끄러움도 개의치 하지 마세요. 우리는 반드시 주님과 더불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시간에.